가려면 애기 갈아입혀줘. 로운아, 울지 않고. 안 돼도 다시 해봐.
천천히 해봐, 천천히. 옳지. 여기 옆에도 해야지, 옆에도 이렇게. 그렇지.
밖에 나가려면 아가 옷 갈아입어야 가는 거야.
옳지.
밑으로 쭉 빼주세요.
이렇게 해줘야지, 이렇게.
응?
그렇지. 어, 또. 옳지. 어.
잘했다. 로니 그렇게 나가고 싶어? <laughs> 의지가 활활 불타네.
아유.
로이야, 오빠가 나가고 싶어서 지금. 위에도 벗기고 해야 되는데? 위에 옷 벗겨줘, 아가. 위에 옷 벗기고. 벗기고 입혀. 아빠 도와주세요. 어?
아, 아니야.
살살살살. 엄마가 뽀뽀. 트림 시킬 때 그렇게 살살 하는 거야, 살살. 로운이 근데 눈이 졸려?
가면서 차에서 자.
졸리면 못 가는데. 안 돼, 배방구? <laughs> 로이 그거 좋아하는데, 그치? <laughs> 침? 아, 뜨라.